박수! 동해시로. KTX를 타고 떠나자. 어디로? 동해시로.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동,
동네 방네 소문내서
해,
해맑은 모습으로 KTX 타고 여행 가자!
동해시로 떠나는
해.
해돋이 보러 우리 가족은 떠납니다.
네, 가세요. 자, 제가 선창하면 되나요? 네. 여러분, KTX를 타고
다시, 다시래, 다시래.
제가 욕심이 많아요.
하나씩.
다시 할게요. 자, KTX를
타고
떠나자!
동해시로! KTX를 타고 떠나자! 동해시로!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꼭 오세요. 그리고 여기 아주 대한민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우리 김지민 께서 동해시 출신입니다.
아니, 제가요? 아, 정말 동해시 아름다운 곳이 많고요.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우리나라에서 가장 넓고 깊은 동굴이 동해시에 있고요. 정말 아름다운 모래가 고운 해수욕장이 망상해수욕장이 또 동해시에 있고, 뭐 어달리 정말 멋진 곳이죠.
네.
어달리 정말 운치 있고 멋진 카페들도 많고요.
맞아요.
정말 오시면은 뭐 오색 빛깔 카페들도 요즘 정말 많이 생기고 정말 그 아시죠? 캠핑 캐러바닝 아시죠?
망상, 네.
제일 유명할 겁니다. 제일 크고요. 캠핑 캐러바닝 오셔갖고 캠핑도 하시고 정말 즐거운 또 겨울바다, 여름바다 다 즐기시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팁을 하나 드리는데요.
네.
오시면 꼭 러시아산 대게를 가장 신선하고 반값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교통비가 다 빠집니다.
<laughs> 아, 진짜요? 네.
제가 팁으로 알려드렸습니다.
아, 네. 우리 정말 빠른 시간에 KTX를 타고 동해시를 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동해시에 꼭 놀러 오세요. 아시겠죠?